프레임.
헌터브로스 브이투 신형.
Stem.
집 스프린트 백이십 밀리미터.
오버테크.
없어요, 없어요.
신, 신품 신품.
아, 진짜 없어요. 네네네. 일 대주, 일 대주.
어, top cap.
집 스프린트 전용.
오케이. Drop bar.
트랙 스카토.
Crack.
없어요, 없어. 없어. 아, 없습니다.
어.
없습니다.
Front.
씨에스씨 페포데칼.
Rear.
씨에스씨 페포데칼.
어, 잠깐 잠깐 아 잠깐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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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잠깐 아파.
픽션.
<laughs> Chainring.
로터노크 트랙 오십삼 티.
Arm. 벨로시닷 내장.
벨로시답 내장.
이거 오십.
이거 클립 오십.
구름성 내 고추만해. 체인.
이즈미 실버. 아, 이거 만지기 싫어요. 너무 더러워요.
이거 실버라고요?
네.
골드 아니에요?
여기, 여기 골드 있어요.
여기 짜버리 하나.
진짜 여기 골드 있어요. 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찐이에요.
그 다음에
누가 봐도 짭이죠, 중국산.
바테이프.
스포, 이거는 스퍼카즈인데, 아, 아, 여기 스퍼카즈예요.
반대편 알리산. 예?
아, 조용히 하세요. 이거 스퍼카즈예요.
예. 안장.
요거 시마노 프로 스텔스.
시포스트.
토식 카본 슈퍼.
크랙.
없어요.
저걸 누가 사, 이씨.
그러면 안 되지.
내, 내 카본 십사가 더 비싸.
주행 영상.
십구가 십이만 구천 원이야.